후폭풍이 와도 다시 사귀기는 싫어. 이엔에프제이들이 좀 그런 게 있어요. 일단 그 사람한테 다 맞춰줘요. 근데 그거를 어디 가서 풀 데가 없어. 그래서 그게 쌓입니다.
음.
여러분, 이엔에프제이 남자랑 만나면 사소한 거 하나라도 챙겨주잖아요. 기댈 곳이 되어준다 이러면 그거 진짜 끝까지 갈 수 있어요. 저 같은 이엔에프제이들은 서운한 거 얘기하면 이 사람이 상처받을까봐 그것도 싫어서 말을 못해.
어.
그러다가 참다 참다 터지는 거야. 터지면 크게 싸워요. 자, 이별까지 가는. 후폭풍이 와도 좀 힘들어 하다가 다시 사귀기는 싫어. 선을 확실하게 약간 상상을 해. 이 친구랑 다시 만났을 때 내가 힘들고 들이 머릿속으로 떠오르면서 다시 만나는 건 안 된다. 다시 만났을 때도 똑같겠다. 어, 그 생각이 좀 강해서. 근데 그것도 만약 풀어줬다, 애가.
음. 음.
어, 그러면 다시 만날 수도 있지. 아까 이 말을 한 거에 대해서 기분 나빴다면 진짜 미안.
음. 음.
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어?
응.
바로 풀려. 웬만하면 그 자리에서 푸세요.
아까 미안했어. 이렇게만 해도?
그러면 다 풀려. 근데 그 부분을 확실히 짚어줘야 돼.
뭐 때문에 미안한지.
어.